예.
안녕하세요. 창진이 간다. 오늘은 연산 팔동 한양 류마디 병원 앞에 있는 이동식 도장 차량 가게에 와 있습니다. 오늘 그 이십 년간 이 자리에서 가게를 운영하고는 도장 가게 사장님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어, 이 자리에서 이십 년 동안 도장 차량을 운영하셨다는데 맞습니까?
예.
아, 그러면은 이십 년 동안 어디 다른 곳은 안 가고 이곳에만 계신 겁니까?
그렇죠.
아, 그러다 보면은 여기 이 도장 가게를 한번 와서 보십시오. 예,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많은데 옛날에는 이 도장 가게에 상당히 많은 손님들이 있었겠네요.
아, 옛날에 사인 들어가기에는 엄청나게 많았죠.
아, 그렇습니까?
그때는 장사가 잘 됐죠.
아, 예.
예. 예, 뭐 옛날에는 한 삼십 년 전에는 이제 공직에 공무를 좀 하다가, 이제 그때는 이제 월급이 얼마 없었잖아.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삼, 사십 년 전에는.
예, 그렇죠.
그래가 한 십 년 하다 집을 쳐버리고, 이제 인쇄계통에 이제 내가 이거 하기, 이런 걸 좀 할 줄 아니까.
예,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여기 들어온 지 시작한 지가 한 가게 안에서 이십 년 했고, 이십 년.
예. 아, 가게 안에서 몇 년요? 아, 이십 년 하고.
예, 또 밖에 이제 이제 가게가 사인이 이제 들어가고부터는 장사가 안 되잖아.
예, 예.
도저히 안 되니까 꼭 급한 사람은 오거든.
아, 그렇죠.
그래가 지금 여기 이제 나이가 칠십 넘었으니까 용돈 삼아 집에 있으면 몸이 아프고 하니까, 그럼 여기 앉았으면 여기 뭐, 놈, 금방 그다 놈테이, 놈떼, <laughs> 놈, 쉽게 말하자면 놈띠들, 예, 놈띠, 놈띠, 이제 이런, 할 일 없는 사람들 여기 하루에 한 열대 명씩 매일 와서 놀다 갑니다.
네. 용돈 삼아서. 예. 예. <laughs> 아니, 거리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 아이고, 예.
나무 밑에서.
아, 예.
이, 이, 이 나무가 여름 되면은 아주, 아주 큽니다.
완전 여기 사랑방이네요. 아, 예. 아주 그, 제일 큰 나무에, 아, 아,
요 주위에서는 최고 큰 나무라. 그러니까 이 정자나무로 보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한, 내인데 사람들 처음 다 잘 붙어가지고 논다고요. 놀다 가고.
연산 팔동 정자나무네요.
<laughs>
<laughs> 아, 그런데 그러면 여기 용돈이라는데 하루에 용돈을 어느 정도 이렇게 벌이하십니까?
없습니다. 한, 한, 하루에 톡 빨간 날은 안 나오고, 그냥 평일날만 나와봐 이십 일 장사거든.
예. 예, 네.
그러면 뭐 하루에 삼, 사만 원 해봐야 돈 얼마 안 되잖아요.
돈 백만 원이 안 되겠네요.
백, 백만 원도 안 됩니다. 근데 놀기 상하, 놀기 상하는 거야.
아이고, 정말, 정말, 정말 용돈이네요.
<laughs> 용돈밖에 안 되는 게 나이 칠십 넘었잖아.
근데 사장님이 그런데 이십 년 넘게 했으면 실력은 엄청나시겠는데요.
<laughs> 예, 웬만한 건 다 하죠.
<laughs> 아, 그러면은 다른 데 도장 가게에서 하는 것보다 여기서 하면은 조금 더 장점이 있을 수 있나요?
근데, 아, 지금은 안에 장점이 내 집이 요 밑에고, 내가 여기서 연제구에서 내 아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그래도, 어, 어, 도장집이 지금 많이 없잖아요.
예. 네. 예. 예, 예.
없으니까, 에, 도장 크면은 이제 인터넷 한 사람도 많지만 그런 사람도 천천히 늦, 늦게 나오잖아.
네.
보통 삼, 사 일 걸리니까 여기는 급하면 직접으로 바로 달려오니까 내가 파주는 그런 좀 비싸도 그래가지고 이제 오는 손님이 있단 말입니다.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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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제가 아까 전에 소개를 잘못했습니다. 연삼팔동 이동식 즉석 도장 가게네.
아, 예, 그렇지.
즉석이에요, 즉석.
그 즉석이지. <laughs>
아, 이 요즘 제일 중요한 게 순식간에 답이 나와야 되는데 그 즉석이 해당되네요. 아, 그걸 제가 강조했는데 잘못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제가 이 나무가 참 크네요.
그 이 나무가 지금은 이렇지만 여름 되면 여 중에서 최고 큽니다.
예, 예. 어, 정말 제일 보니까 아름드리네.
제일, 그러니까 여기 노, 노, 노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여기서 앉아 놀다 갑니다.
이만하네요. 네. 어, 어, 근데 그 말은 여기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그 장사를 하시면서도 이 나무에 해가 될 만한 그 어떤 것도 안 했다는 말씀이죠.
예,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무가 튼튼하고 건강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건 이게 없습니다.
예, 예.
절대 폐가갈 이유가 있, 있습니까?
그러니까, 예. 그래서 딱 여기 휴지통도 잘 구비되어 있고 깨끗하네요.
<laughs>
여기, 아, 여기 보니까 이게 그, 뭐야, 빗자루도 딱 해가지고 깨끗하게.
깨끗하게 청소하고, 큰 머리는 지금은 이제 큰 적이 없습니다.
아유, 예, 맞습니다. 음.
옛날에는 좀 그랬지만 지금 뭐, 나이도 있으니까,
어. 그러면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비 올 때도 어, 빨간 날만, 빨간 날만 놀고,
아니요. 아니, 그 빨간 날만 나옵니다. 아, 빨간 날만 놀, 놀고, 이십 일 동안만 놀기 삼아 나오는 거예요.
아, 이십 일 동안만, 주중에만, 예, 토요일, 토요일 이제 휴일은 쉬시고, 예.
예, 예. 토요일 빨간 날은 다 놀고, 예.
사람들이 우리 사장님이 여기에 늘 나와 있어야지 이 거리가 시작된다고 생각하겠습니다. 거리를 그냥 안 되든, 예, 네.
일단은 장사가 되든 안 되든 무조건 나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멀리서 온 사람들이 도장집이 많이 없다 보니까 멀리서 와가지고 내가, 내가 없으면은 다음에는 안 온단 말입니다.
아, 맞네. 급하게. 아,
한, 한 가복 없으면 안 나오는 그런, 그렇게 웬만하면 제가 다 나옵니다.
음. 그렇게 급하게 찾는 분들이 더러더러 있, 있군요.
있지요.
아,
인간도장 같은 거 도장 잊어버려가지고 부동산에 계약서를 도장도 필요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온다고 해요.
네네. 그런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요긴하게 어, 서비스를 제공해 주시는 거지 않습니까?
예. <laughs>
아유, 아니요, 우리 그 연산팔동에, 아니면은 여기 주로 연산팔동에서 오시겠죠?
여기 아니요. 여산, 부산 시내 연제구 광안리 요 근처에 동네에서도 많이 옵니다.
예. 어, 아주, 아, 우리 그러면 연제구에서 가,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네요.
예, 하던 제 도장차여서 한다 그러는 거는 모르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laughs>
하도 오래 해, 그것도 차가 밖에 있으니까 이 노출이 되니까 빨리 알잖아요.
아이고, 아, 예, 예. 아, 그렇네요.
예, 그러니까, 예, <laughs> 찾기 좋고, 예,
찾기도 좋고, 그리고 차로 오기도 좋고, 오다가 바로 딱 와서 이게 주차해놓고 바로 말씀하기도 좋고, 저는 저기, 그, 여기에 계시는 분들이 멀리서 올 때는 사전에 그 전화로 이렇게 예약하고 오는 분도 있습니까?
예. 요, 이제, 아, 전화하고 오는 사람도 있고, 그냥 무심코 오면 내가 있다 하는 걸 몇 시부터 아침에 오후에 한 다섯 시까지 있다 하는 걸 알기 때문에 보안이 잘 찾아옵니다.
아, 아, 또 알고, 예, 예. 아, 여기는 한양 류마디 병원 앞에 오면은 언제든지 휴일 아닌 날에는 우리 사장님을 만날 수 있네요.
예, 그, 이제, 음, 네. 네.
아, 이동식 즉석 도장 차량.
그게 또,
여러분, 예, 농협도 있고, 예, 여러분이 이 우리 연제구에서 우리 부산시가 이렇게 그 거리를, 우리 공동체를 지키는 아주 오늘 훌륭한 귀한 분을 만났습니다.
농협, 여기 농협 있고 부산은행 있으니까,
우리 사장님 항상 건강하시고 언제든지 우리 도장은 사실은 신뢰와 약속의 상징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서로 간에 신뢰하고 약속을 꽝 이렇게 찍어서 확인하는 건데 그 도장을 만들어서 그 신뢰를 더 높여가는 일을 하시는 중요한 우리 사장님이시니까 계속 건강하시게 이 자리를 지켜주셨으면 합니다.
예, 예, 예. 예.
네, 오늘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인터뷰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